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강진 도암 만덕리에 있는 주택 및 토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강진군 도암면 만덕리 전남 인재개발연구원 입구와 만, 보통 보동마을 회관 건너편에 있는 주택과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개나리에 있는 석문공원 유원지가 되겠으며, 개나리 교차로에서 도암면 소재지로 가는 백도로 도로의 지금 모습이 되겠고, 이곳에서 바로 다산 초당과 백련사가 있는 다산로로 좌회전하시면은 본 토지로 들어가는 바로 보동마을 앞에 있는 보동공원과 노타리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정표가 되겠고, 바로 보동마을 앞에 있는 노타리에서 지금 전남 교육 인재개발원이 있는 지금 모습과 공원의 모습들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바로 인재개발원의 모습이 되겠고, 이곳에는 여러분께서 아시는 그런 만덕산 자락에 있어서 개발원과 또 어, 이곳에 다산초당, 또 어, 다산 그런 박물관 등이 있는 많은 유적지가 남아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곳이 예, 토지의 그런 개발할 수 있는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는 오늘 매매할 토지와 지금 보시는 곳이 주택 본체와 그런 예, 부속 건물로 되어 있는 타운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형태의 일곱 필지의 합병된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일곱 필지 합병된 지적도가 되겠고, 적색 부분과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We'll make a stand.
토지 부지별 면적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도면 중에 일, 이, 삼, 사 번은 전이고 삼백팔십사 평, 적색 부분 오 번, 육 번은 임야 이백육십육 평, 백색 부분 대지 칠십칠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Just admit that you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초당길과 만덕교회가 있는 보동마을에 지금 깜박거리는 위치에 있는 마을 회관 건너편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we can build
지금 보시는 곳이 보동마을 앞에 보동공원의 노타리의 모습이 되겠고, 바로 어, 다산 수련원길로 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전라남도 인재개발원의 정경도의 정문과 지금 예, 건물의 입구가 아, 되겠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건물은 보동마을 회관 삼거리 코너에 있는 건물이 되겠고, 어, 본토지는 전라남도 어, 인재개발원과 다산박물관 백련사 등이 있는 보동마을 앞에 회관 건너편에 다산 초당길에 접해져 있는 주택 한 동 및 토지 등으로 총 일곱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도 지역으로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절대 제한구역, 준보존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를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유실수가 식재되어 있고 어, 잡풀들이 자라지 못하도록 검정 매트가 씌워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다산 초당길에 접해져 있는 총 일곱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토지 삼거리 코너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총 면적으로는 대지 포함해서 칠백이십칠 평, 지목은 대지와 전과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도면 중에 칠 번 백색 부분인 해당 주택의 그러한 전경도의 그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체와 앞쪽에 창고 부속 건물로 되어 있는 예, 주택이 되겠지만은 이제 이곳에 개발하면은 모두 철거하고 칠백이십칠 평에다가 멋진 건축물을 축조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예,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접안 이면도로 다산 초당길이 되겠습니다. 예, 도로에 약 칠십여 미터에 접해져 있습니다. 인재개발원 공원 예, 정자의 그러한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본 토지는 예, 일곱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 전면이 다산 초당길에 약 칠십여 미터 이면이 접해져 있으며 예, 토지가 계단 형태로 어, 도면 중에 청색 부분 일, 이, 삼, 사 번은 예, 전밭으로서 삼백팔십사 평, 적색 부분 오 번, 육 번은 임야로서 이백육십육 평이며 백색 부분은 대지로서 칠십칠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의 개요로는 건축물 구조는 블럭 조적조 함석지붕, 용도는 단독주택 이십육 평 방 세 개, 부엌 화장실, 부속건물 한 동 백십이 평 창고, 건축용도는 천구백팔십일 년 삼월 이십일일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주변에 있는 바로 마을의 다산 박물관의 모습과 바로 주택 후편에 있는 다산 초당이 있고, 바로 건너편에는 전남 인재개발원이 예, 돼 있고 바로 어, 덕남항 선착장 바닷가에도 있습니다. 또 마을에는 신라 말 창건되었던 백련사도 있고 또 어, 앞쪽에는 다산 리베체 골프장이 있으며 또 그 옆에는 허구연 베이스볼 리조트도 있습니다. 바로 앞들에는 민물낚시터인 만덕호 저수지가 있고 또 지금 보시는 곳은 강진만 갯벌 바다도 있으며 또 어, 보동 공원 체육시설도 돼 있고 바로 후편에는 다산의 얼이 숨쉬고 있는 만덕산의 그런 등산로도 있습니다. 참고로 계획관리지역에서 건축 시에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내지만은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천 용도로는 건축물을 철거한 후에 대형 카페 및 대중음식점, 별장식 전원주택 등 다양한 용도로 멋진 건축물을 축조해 볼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만덕산 자락에 강진만이 있고 또 어, 다산박물관과 만덕교회, 인재개발원, 백련사, 베아채 골프장, 다산초당, 정약용 유적지, 만덕호 낚시터, 강진 베이스볼 파크 리조트, 덕남항 선착장, 강진만 갯벌 등 그러한 유적지 등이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음, 보통마을 다산로의 보동 노타리 교차로에서 전남 인재개발원 입구에 있는 보동마을 건너편 마을 앞 그 주택 및 토지로 구성되어 있는 일곱 필지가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매매 가격은 본 영상 하단부에 표시되어 있는 물건 번호나 물건의 제목을 클릭하시면은 물건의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였고 아랫부분에 매매 가격도 표시하였으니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께서는 정약용 그러한 유적지로 남아있는 이곳 다양한 볼거리 관광지 명소들이 있는 센터에 마을의 건축물을 축조해서 멋진 그러한 상업성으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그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또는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